코라진, 코라진. 아이고, 다 무너진 도시죠? 혼자 이야기하고 혼자 설명하고 <laughs> 혼자 찍고. 코라진.
그렇게 가줘야 돼.
예, 이곳은 코라진입니다.
큰 도시였던가 봐 옛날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당신이 기적을 가장 많이 일으키신 고을들을 꾸짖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불행하여라 너 코라진아, 불행하여라 너 벳사이다야. 너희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티로와 시돈에서 일어났더라면 그들은 벌써 자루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였을 것이다. 그러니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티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그리고 너 카파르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오를 성 싶으냐? 저승까지 떨어질 것이다. 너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소돔에서 일어났더라면 그 고을은 오늘까지 남아있을 것이다. 그러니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 여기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좀 잘 보면은 기적을 가장 많이 기, 많이 일으키신 고을들을 꾸짖기 시작하셨다 라고 이렇게 마태복음서 저자가 설명을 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기적, 은총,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도움들, 이게 무엇을 위한 것이라면 바로 우리들의 회개를 위한 것입니다. 하느님이 내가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들어주셨다면 여러분들 그만큼 회개하셔야 돼요. 내가 원하는 것만 하느님께 얻고 내 삶이 전혀 바뀌지 않게 되면, 지금 우리 코라진에 와 있는데요. 이 코라진처럼 기적은 많이 체험하지만 전혀 하느님께 돌아갈 줄 모르는 불행한 신앙인, 그래서 예수님의 이 불행선언의 주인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께서 내 삶 안에서 베풀어 주셨던 은총들 잘 기억하시고 내가 얼마만큼 하느님께 돌아서는 삶을 살고 있었는지 그것도 좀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굉장히 마을이 컸던 것 같아요. 그죠? 예, 굉장히 컸죠. 부유했죠. 하지만 지금은 우리가 보는 것처럼 이 돌덩이밖에 남아있지 않는 그런 마을이 됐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삶의 모습은 결국에는 이렇게 무너져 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어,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총에 대해서 또 도움에 대해서 어, 우리들도 회개하고 하느님께 돌아갈 줄 아는 그런 은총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청할 줄만 알고 얻어낸 다음에 등 싹 돌리고, 예, 그리고선 하느님하고 아무 상관없이 살아가는 삶. 그러다가 다시 힘든 일이 생기면 청할 줄만 알고 얻어내면 등 싹 돌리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하느님을 잃어버리면서 살아가는 삶. 그런 삶은 결국에는 불행으로밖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불행한 신앙의 주인공이 되지 않도록 항상 주님께 베풀어 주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총에 감사하고 또 그 은총을 내가 얻었다면 하느님께 돌아가는 회개를 선택할 수 있는 은총을 이곳에서 청했으면 좋겠습니다. 불행하여라 너 코라진아, <laughs> 불행하여라 너 벳사이다야. 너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티로와 시돈에서 일어났더라면 그들은 벌써 자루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였을 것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좋은 묵상 되세요. 자, 코라진입니다. 예수님 불행선언의 주인공이 된 장소, 얻을 줄만 알고 회개할 줄은 모르는 그런 모습을 좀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예?
그 영수증 갖고 있어요, 영수증.
서른 매기는 게 우리 셋도 안 먹었는데.
자, 여기 앞에는 우리 가이드 형제님들입니다. 그러면은 저기 하드값을 더 내고 우리가 덜 먹은 거예요? 그럼 얘기해야죠.